예상하지 못했는데 이혼소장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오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답변서에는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될까요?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답변서 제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변호사 선임할 시간이 부족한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최변TV의 최선애 변호사입니다. 최근 선임한 이혼 사건 중에 의뢰인의 남편분이 유책 배우자인데도 불구하고 먼저 이혼 소송을 제기한 사례가 있었어요. 상대방은 2년 전에 바람이 나서 가출도 했고 상간녀와의 사이에 아이까지 낳아서 명백한 유책 배우자였거든요. 처음에는 배우자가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해서 기다렸고요. 아이까지 낳았다고 하니까 돌아온다고 잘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사실 협의이혼을 해주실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유책 배우자가 이혼소장을 보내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우셨겠어요. 거기다가 너무 몸도 안 좋으셔가지고 변호사를 찾아오는데, 그러니까 저를 찾아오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셨어요. 그래서 답변서를 제출할 기간이 일주일도 남지 않은 상태에서 찾아오셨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시점에 이혼소송을 당했을 때, 이혼소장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원으로부터 이혼소장을 받으면요, 같이 소송에 관한 안내문, 이렇게 종이가 하나 더 와요. 소송 안내문을 보면 소장 부본을 송달받은 날, 즉 수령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답변서를 소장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제출하지 않으면 어떤 불이익이 있을까요? 원칙적으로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요, 소송을 제기한 원고의 주장, 그러니까 상대방의 주장을 모두 피고, 그러니까 소장을 받아본 당사자가 인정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별도의 변론, 그러니까 재판 절차가 따로 안 열리고요, 바로 원고 승소 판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혼소송, 특히 이런 가사소송은요, 일반 민사소송과는 다르게 양 당사자가 주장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재판부, 법원이 직권으로 사실조사를 해야 되는 내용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이혼소송에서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무변론 판결을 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드뭅니다. 혹시 답변서 제출 기간이 조금 지났다고 너무 걱정하시는 경우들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실 내용은 아닙니다. 재판 선고 전, 무변론 판결 전까지 답변서를 제출하면요, 다시 변론이 열리거든요. 심지어 무변론 선고일에 일어서가지고 저 출석했는데요, 저 이거 반대합니다. 아니면 저는 다른 의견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바로 그 자리에서 하시면 심지어 그때도 다시 변론을 열어주세요.
그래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가급적 답변서 제출 기간을 지키는 것이 좋겠죠. 그럼 두 번째로 답변서에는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될까요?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장을 받았는데 거기 나와 있는 원고, 상대방의 요구를 모두 들어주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요, 소장에 적은 주장을 모두 받아들이겠다라는 내용의 답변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거의 다 받아들일 생각은 있는데 몇 개 조금 소소한 것들은 조금 조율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요, 답변서에 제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받아들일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요, 재판부가 조정으로 회부를 해주세요. 그러면 조정을 통해서 세부적인 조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요, 이혼 소송을 제기한 배우자의 주장이 사실과 다르다, 이런 내용이 하나 들어가야 되고요. 두 번째는 배우자가 주장하는 이혼 사유가 재판상 이혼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 점을 답변서에 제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이혼에는 동의하지만 재산, 자녀 문제 등 이혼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요, 답변서를 제출하는 것 외에도 반소를 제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별도의 그 반대 소송을 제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반소장은 사실심 변론 종결 시, 즉 선고 직전 변론기일까지만 제출하면 되는데요. 실무적으로는 재판 진행 초기에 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답변서 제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변호사 선임할 시간이 부족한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답변서 제출 기간이 약간 늦는다 하더라도 가사소송법에서는 바로 무변론 판결하는 경우도 적고, 무변론 선고 전에 답변서를 제출한다면 다시 변론 재개를 하게 되니까 신중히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고 차라리 답변서 제출을 며칠 늦는 게 낫습니다. 그래도 상대방 주장을 보니까 화딱지도 나고 인정도 못하겠고 답변서를 늦는 것이 약간 성격상 불안하실 수가 있어요. 이러다가 내가 불이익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요, 형식상 답변서를 30일 이내에 법원에 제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무상 형식상 답변서라는 거는요, 소장이 주장한 내용을 반박할 시간이 부족할 때, 그러니까 30일 이내에 반박할 서면을 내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시간 벌기용으로 제출을 많이 해요, 저희가. 형식적 답변서 샘플 및 작성 방법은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고요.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로 그 링크를 연결해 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약간 수정하신 다음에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혼소장을 받았을 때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최변TV의 최선의 변호사였습니다.